자, 이번에는 방향 바꿔서 이쪽으로 이렇게 해볼게요. 이쪽으로 방향 바꿔서 제가 이쪽에 있어 볼게요. 자, 제가 블루스 여자 스텝이에요. 블루스 여자 스텝 볼게요. 자, 오른발, 오른발부터 뒤로 나갈 거예요. 자, 그대로 궁짝, 궁짝 해서 이쪽으로 봤어요. 왼발 들려있네요. 왼발 나와서 옆으로 반드시 붙일 거예요. 자, 이번에는 오른발을 구십 도 오른쪽으로 틀어요. 여자 스텝이죠, 제가. 자, 틀어서 다시 구십 도로 갔어요. 다시 왼발 틀어서 갔어요. 자, 방향은 구십 도씩 이렇게 정면을 보긴 하지만 상대방에 의해서 달라질 수도 있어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가서 붙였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일자로 쭉 왔네요. 마무리 해볼게요. 마무리. 궁짝. 다시 가볼게요. 궁짝, 궁짝. 왼발 갖다 붙이고 이번에는 오른발이 들려 이쪽으로 가니까 이쪽에 있는 발이 나가요. 항상 오른발로 여기서 구십 도로 놓고 다시 구십 도로 놓아서 붙일 거예요. 자, 볼게요. 궁, 자, 아, 또 궁, 자, 아. 자, 궁, 자, 자, 궁, 자. 조금 빨리 해볼게요. 궁, 자, 궁, 자, 궁, 자, 궁, 자, 궁, 자, 궁, 자, 궁, 자. 궁, 자, 궁, 자, 궁, 자, 궁, 자, 궁, 자, 궁, 자, 궁, 자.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